347번은 1등 당첨 제비가 1개, 그리고 2등이 5개, 그리고 당첨되지 않는 제비가 4개가 있겠죠. 그때 총 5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의 제비를 동시에 뽑았더니 당첨제비가 나왔을 때, 이때 당첨제비에 1등 당첨제비가 포함되어 있을 확률을 구하는 거죠. 조건부 확률이죠. 당첨제비가 나왔을 때, 그러면 여기 분모에 당첨제비가 나오는 경우의 수, 10개의 제비에서 2개의 제비를 뽑았을 때, 그때 당첨제비가 나오는 경우의 수분의, 그리고 거기에서 당첨제비가 나온 경우의 수에서 1등 당첨제비가 포함된 경우의 수를 분자로 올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당첨제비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당첨제비가 1등 1개, 2등 5개, 그러면 당첨제비가 2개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총 경우의 수에는. 그리고 당첨제비가 하나, 그리고 당첨되지 않는 제비가 하나 뽑히는 경우가 있으니까 6 combination 1 곱하기 당첨되지 않는 제비 4개에서 하나를 뽑아주는 경우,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당첨제비가 뽑혔던 경우에서 1등 당첨제비가 포함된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당첨제비가 하나 뽑혔을 때는 1등과 당첨제비가 뽑히지 않는 경우가 포함되어 있을 거고, 그리고 1등과 2등 당첨제비가 하나씩 하나씩 뽑힌 경우가 포함되어 있겠죠. 이게 분자로 가면 되겠죠. 1등 하나, 당첨되지 않는 경우가 뽑히는 경우는 1 곱하기 4개에서 하나를 뽑아주니까 4가지 경우가 될 거고, 1등 한 가지, 2등 5 combination이니까 5, 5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15, 6 combination이 여기 24 플러스 9, 그러면 39분의 9, 3으로 나누면 13분의 3이 답이 되겠네요.